그날 스튜디오 조명이 환하게 폭발하듯 켜지던 순간 무대 한가운데에 서 있던 사람은 마치 노래라는 이름으로 태어난 듯 보였습니다. 손빈아 나, 그는 한없이 평범하게 보이는 청년이었지만 입술을 떼기만 하면 모든 공기를 움켜쥐는 노래를 쏟아내곤 했죠. 누군가는 저 사람의 목소리엔 슬픔과 희망이 동시에 박혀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은 그 소문대로 손빈아 나가 서는 무대는 매번 남다른 울림을 줬다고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 찬란한 순간 뒤편에는 오랜 고단과 아픔이 서려 있었습니다. 1992년 경남 하동군 악양면 지리산 산자락에서 태어난 손빈아 나는 어린 시절부터 경제적으로도 가정사로도 쉽지 않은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부모님의 불화와 이혼, 고향에서 마주한 비아냥, 그리고 노래로 밥 벌어먹을 수 있겠냐는 수많은 편견이 그를 끊임없이 압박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했던 건 무명 시절에도 노래만큼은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날 마을 잔치에서 그가 처음 마이크를 잡았을 때 사람들은 저 아이가 왜 이렇게 처절하고도 뜨겁게 부르지? 하고 의아해했습니다. 그 순간 손빈아 나의 노래엔 살아남기 위해 절실히 외치는 목소리가 서려 있었다고 합니다. 당장 그날 이후 기적이 일어난 것은 아니었지만 분명 한 사람의 내면에 불이 켜졌죠. 노래라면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다고 믿게 되었으니까요. 그러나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손빈아 나가 20대 초반이 될 때까지 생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무실에서 일하고 길거리 버스킹으로 목소리를 지키는 나날이 계속되었습니다. 별수 없이 가수의 꿈을 일단 접어 두려던 어느 날, 동료의 농담이 오히려 그의 열망을 다시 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노래방만 가면 귀신처럼 노래하잖아. 아직도 가수 꿈 못 버린 거야. 하는 말이 심장 깊숙이 꽂힌 거죠. 결국 그는 한 번이라도 진짜 무대에 제대로 서보고 싶다는 일념으로 2017년 경남 지역에서 진행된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에 나갔고 뜻밖에도 대상을 받았습니다. 현장에선 이 정도 실력자라면 당장 방송에 나가야 한다는 평가가 쏟아졌지만 세상 문턱은 여전히 높았습니다. 싱글 앨범을 자비로 제작해내도 행사장에선 텅 빈 객석이 일상. 지친 마음이 또 한 번 무너질 뻔했으나 그때 노유선 대표라는 사람이 그의 무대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지리산 자락의 축제장에서 울려 퍼진 노래를 듣고 가슴을 멈추게 만든 충격이라며 계약서를 내민 거죠. 이후 서울로 상경해 작은 사무실에서 두 사람은 산 너머 산 같은 업계의 벽에 맞섰습니다. 2020년 미스터트롯 시즌 1에 도전했지만 예선에서 아깝게 탈락.
또다시 좌절했으나 손빈아 나는 이대로 포기할 수 없다며 SBS 트롯신이 떴다에 나가 압도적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준결승을 1위로 통과했으나 결승에서 최종 4위라는 결과에 아쉬움이 컸습니다. 그래도 아직 안 끝났다라는 의지를 다지며 2022년 미스터트롯 시즌2에도 도전했으나 또 한 번 고배를 마셔야 했습니다. 수많은 패배에도 불구하고 그가 매달린 건 언제나 노래였습니다. 가끔 이쯤이면 포기할 법도 한데 대체 어떻게 지속 가능하냐라는 질문을 받는다는데 손빈아 나의 답은 단순합니다. 노래를 안 하면 내가 살아있음이 증명되지 않으니까요. 실제로 그는 고향 지리산 백두대간을 직접 오르며 고통스럽고 험한 산길을 걸어내는 과정을 통해 자기 자신을 다잡았습니다. 그 순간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건 결국 무대라는 사실을 깨달았죠. 그리고 마침내 2025년 봄 미스터트롯 시즌 3가 막을 올렸습니다. 이때 손빈아 나는 현역 보스 시스템 하에 얼굴을 가리고 노래를 부르게 되었는데 그가 선곡한 가버린 사랑이 시작되자 시청자들은 저 목소리는 뭐지? 강렬하고도 처절한 감정이 단번에 가슴을 치네 하며 경악했습니다. 장막이 걷히고 나니 의외로 앳된 미소가 떠오르는 청년이 서 있어 큰 반전을 선사했죠. 방송 다음 날부터 그의 이름이 검색어 상위를 장악하고 SNS에는 이게 누구야? 왜 이제야 나타난 거야? 라는 반응이 쇄도했습니다. 이처럼 어렵고 험난한 과거를 지녀왔지만 손빈아 나는 더욱 단단해진 마음가짐으로 무대에서 노래합니다. 그리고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노래에 담긴 진솔함에 폭발적으로 호응하죠. 무엇보다 아쉽게도 부모님 불화와 경제적 어려움, 거듭된 경연 탈락 등으로 얼룩진 과거가 있었으나 그는 그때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며 담담하게 말합니다. 그의 노래는 나 자신의 존재 이유이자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전하는 도구라는 인식이 뚜렷해 보입니다. 최근에는 부모님과도 서서히 화해의 길을 걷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어머니가 이젠 어떻게 투표하는지 배웠다며 문자 응원을 보내왔다는 일화가 알려지면서 손빈아 나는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스튜디오 복도에서 한참을 울고 나서야 다시 노래를 부르러 돌아갔다는 이야기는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으로 다가왔죠. 가족의 사랑, 자신을 찾아준 은인들, 그리고 무엇보다 음악이 함께 있었기에 그는 무수한 실패 속에서도 일어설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지금 손빈아 나는 국내 무대를 넘어 해외 진출까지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평단에서도 호의적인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애초에 트로트가 전부인 듯 보였지만 정작 그가 부르는 곡 속에는 포크, 발라드, 락의 요소까지 자유롭게 섞여 있기 때문이죠. 가창력과 표현력이 국경을 초월해 공감대를 형성할 거라는 기대가 커지고 글로벌 음악 팬들도 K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손빈아 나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여정의 핵심은 노래로 자신을 구해낸 사나이라는 한 줄 문장일 겁니다. 손빈아 나는 노래라는 한 줄기 빛에 매달려 몇 번이나 무너질 뻔한 삶을 붙잡았고 이제는 그 빛을 다른 이들에게도 비추고 있습니다. 소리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라는 평가가 뒤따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을까요? 현실은 아직 만만치 않을 수도 있지만 그가 무대에서 울고 웃으며 보여주는 노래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작은 싹을 틔웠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손빈아 나가 무대 위에서 하는 고백은 결국 우리 모두의 이야기다. 어떤 시련이 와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때로는 절절한 목소리와 함께 증명되는 순간이야말로 대중이 손빈아 나를 사랑하는 근본 이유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이번 이야기에 조금이라도 울컥했다면 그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길 권합니다. 스튜디오 조명보다 더 찬란한 인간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가 과연 얼마나 강렬한 감동을 주는지 직접 체험하시게 될 겁니다. 이상으로 노래로 인생을 건져낸 사나이, 손빈아 나의 뜨거운 고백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가 어디로 향할지, 또 어떤 노래로 우리를 울리고 웃길지 기대가 큰데요. 대중의 뜨거운 관심과 응원 속에서 손빈아 나가 더욱 성장하여 국내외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리라 믿습니다. 이 이야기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계속해서 흥미진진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